네, 이번에는 그 원소의 주기적 성질의 두 번째 챕터입니다. 130페이지 이온화 에너지부터 가겠습니다. 자, 이온화 에너지라는 건 말 그대로 그러니까 word by word죠. 이온화 에너지라는 말 자체, 이온화 에너지라는 말 자체에 힌트가 들어 있습니다. 내가 이온화를 시키기 위해서 어떤 원소를 이온화시키기 위해서 그때 내가 주어야 되는 에너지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본 적이 있죠? 금속 원소의 양이온 만들어지는 과정. 자, 여기 M이라는 메탈이라는 어떤 임의의 원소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이온화 에너지를 줍니다. 그러면 얘가 뭐가 될 거냐면 전자를 하나 이렇게 내놓으면서 M 플러스가 될 거예요. 이걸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이온화 에너지 이렇게 얘기합니다. 즉 기체 상태에 어떤 원자가 있는데 그 기체 상태의 원자 1몰에서 전자를 1몰 떼어내는데 필요한 에너지를 우리가 이온화 에너지라고 해요. 가장 대표적인 예로 뭐가 나와 있냐면 나트륨이 나와 있습니다. 나트륨은 얼마를 줘야 되냐면 이온화 에너지가 496kJ, 496kJ per mol. 그러니까 왜 몰 단위인지 잘 기억하세요. 나트륨 1몰을 496kJ를 주어야만 나트륨 양이온 1몰을 만들 수 있다는 뜻이고요. 그때 전자가 1몰이 나올 것입니다. 라는 뜻이에요. 아시겠죠? 네, 요거 잘 기억해 두시고요. 자, 이온화 에너지에 관한 설명을 좀 경향성 얘기를 해보면 이 이온화 에너지가 크다. 이온화 에너지가 크다라는 의미가 어떤 의미냐? 내가 에너지를 많이 주어야만 양이온이 된다는 뜻이죠. 그쵸? 그러니까 이온화 에너지가 크다는 건 뭐냐면 양이온이 되기 어렵다. 양이온이 되기 어렵다. 양이온이 되기 어려운 원소를 뭐라고 하죠? 이제 비금속 원소가 그렇습니다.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금속 원소들은 이온화 에너지가 작다일 거예요. 이온화 에너지가 작다. 이온화 에너지가 작다는 건 어떤 의미냐? 양이온이 되기 쉽다라는 거예요. 즉 이온화 경향이 크다라는 거죠. 이온화되기 쉽다. 즉 이온화 에너지가 작게 필요하다 이거야. 그러니까 조금만 에너지를 주면 이온화가 될 것이다. 이런 얘기죠. 이해가셨나요? 되셨나요? 네, 오케이. 네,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이온화 에너지의 주기성에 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같은 족이다. 그러니까 Na, 리튬, 그 다음에 나트륨, 그 다음에 칼륨 이렇게 알칼리 금속에서 원자 번호가 얘가 3번, 11번, 얘가 19번입니다. 즉 같은 족에서 같은 1족이죠. 같은 1족에서 원자 번호가 이렇게 증가했어요. 원자 번호 증가 시 이온화 에너지가 어떻게 될 거냐. 우리가 리튬이라는 건 플러스 3이 전자를 어떻게 해요? 전자를 끌어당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10, 플러스 11이 끌어당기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어찌됐건 간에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얘는 전자껍질이 하나였고요. 그러니까 두 개였고요. 그 다음에 얘는 세 개였단 말이야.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2주기 원소, 3주기 원소, 4주기 원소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2주기, 3주기, 4주기 이렇게 가버리면 원자핵으로부터의 전자의 거리가 점점 멀어집니다. 그러니까 전자가 멀리 떨어져 있으면 떨어져 있을수록 이 전자를 떼어내기 쉬운 거죠. 이해가셨나요? 자, 전자를 떼어내기 쉽다가 무슨 뜻이었죠? 전자를 떼어내기 쉽다? 전자를 떼기 쉽다. 이 말은 이온화 에너지가 작다라는 뜻이었어요. 그죠? 이온화 에너지가 작다. 즉, 같은 족에서는 원자 번호가 증가할 때 같은 족에서 원자 번호가 증가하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 이온화 에너지가 작아진다 이거죠. 이온화 에너지가 작아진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가셨나요? 그렇게 어렵지 않죠? 네. 그런데 두 번째가 이제 중요한데요. 같은 주기에서, 이 같은 주기에서가 좀 어렵습니다. 같은 주기에서. 자, 같은 주기에서 보면 어떻게 될 거냐면 예를 들어 2주기라고 하면 리튬, 베릴륨, 붕소, 탄소, 그 다음에 질소, 산소, 플로린, 네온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원자 번호가 증가하는 거죠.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10번 이렇게 증가하실 거예요. 이해가셨나요? 자, 이렇게 증가할 때는 어떻게 될 거냐. 이게 대체로, 이 말을 꼭 써야 돼요. 대체로 이온화 에너지가 증가합니다. 이온화 에너지가 증가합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대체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유효핵 전하가 증가하죠. 3번, 4번, 5번, 6번 이렇게 유효핵 전하가 증가합니다. 유효핵 전하가 증가해요. 따라서 유효핵 전하가 증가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만큼 떼어내기 어려워진다. 즉 이온화 에너지가 증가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얘는 따로 외우셔야 됩니다. 얘가 예외 규정이 있어요. 2족과 2족과 13족, 그 다음에 15족과 16족에서 예외 규정이 있기 때문에 이걸 좀 외워두셔야 되는데, 자, 이온화 에너지의 크기를 보면 지금 3번이 이렇게 에너지가 주어져 있을 때, 이온화 에너지가 주어져 있을 때 이 에너지는 자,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위 이렇게 갑니다. 자, 다시 이거 그 노래 아시죠? 노래 EXID 노래. 자, 위, 아래, 위, 위, 아래 이렇게 갑니다. 아시겠죠? 다시 위, 아래, 위, 위, 아래 이렇게 가요. 됐죠? 그래서 1족, 2족, 13족, 14족, 15족, 그 다음에 16족, 17족, 18족 이런 순이 됩니다. 즉 어디가 예외 규정이냐면요. 어디가 예외 규정이냐면 2에서 13으로 갈 때, 그 다음에 15에서 16으로 갈 때 이 예외 규정이 생깁니다. 그렇죠? 계속해서 증가하는 것이 아니라 2족에서 13족으로 갈 때는 이온화 에너지가 좀 줄고요. 그 다음에 15에서 16족으로 갈 때 또 이온화 에너지가 감소합니다. 따라서 제가 알려드렸던 것처럼 그 외우는 방식 EXID 노래 음률을 타고 위, 아래, 위, 위, 아래 이렇게 외워주시면 아주 쉽게 외우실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이 위아래, 위, 위아래를 틀리시는 분은 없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는 왜 그럴까? 1번 2에서 13족으로 갈 때는 왜 그럴까? 그 다음에 두 번째 15에서 16족으로 갈 때는 왜 그럴까? 이 두 가지가 제일 좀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거에 관해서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죠. 저쪽으로 가서 네, 일단은 뭐부터 보실 거냐면요. 첫 번째 케이스, 첫 번째 예외 케이스 2족에서 13족으로 갈 때입니다. 그러니까 2족 원소가, 2주기 2족 원소가 누구예요? 아, 베릴륨이죠. 베릴륨. 그럼 원자번호 4번이니까 1s에 2개, 2s에 2개. 이렇게 됩니다. 되셨죠? 네. 그 다음에 13족 원소 5번이죠. 아, 붕소입니다. 1s에 2개, 2s에 2개, 2p에 하나 이렇게 됩니다. 되셨죠? 자, 그러면 우리가 앞쪽 전자배치에서 배웠듯이 2s2와 2p1인데요. 여기에 이유가 있어요. 2s2에서 전자를 떼어내는 것과 2p1에서 전자를 떼어내는 건 어떻게 되느냐. 만약에 이온화 에너지가 n이 1에서 무한대로 가는, 즉 n이 무한대인 경우를 이온화됐다고 얘기한다면, 그쵸? 에너지. 그러면 2s는 이온화 에너지가, 에너지 준위가 2p보다 에너지 준위가 낮아요. 그러면 거꾸로 얘기하면 얘가 n 무한대로 갈 때 이 에너지의 크기는 어느 쪽이 클 수밖에 없냐면 2족이 13족보다 클 수밖에 없죠. 이해 가셨나요? 네. 제가 이제 그래프를 그려드렸으니까 쉽게 이해하실 거예요. 자, 2족 원소는 2s2예요. 다른 말로 얘기하면 2s에서 전자를 떼어내야 되는 건데 이 13족 원소는, 붕소는 2p에서 전자를 떼어냅니다. 그런데 2s와 2p는 2s가 에너지가 더 낮으니까 여기서 무한대까지 가는 건 에너지가 크고요. 그 다음에 2p에서 무한대로 가는 건 에너지가 작다 이거죠. 그래서 이온화 에너지가 어느 쪽이 더 많이 필요하냐면 2s에서 전자를 떼어낼 때 에너지가 더 많이 필요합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첫 번째 예외 규정은 좀 쉽게 공부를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예외 규정으로 갑니다. 15족에서 16족으로 갈 때 이런 얘기예요. 16족으로. 자, 15족은 질소 원자번호 7번, 그러니까 1s에 2개, 2s에 2개, 2p에 몇 개요? 2p에 3개 이렇게요. 2p3죠. 그러면 두 번째 원자번호 8번 산소는 1s에 2개, 2s에 2개, 2p에 4개입니다. 이걸 전자배치를 사각형 구조를 사각형 박스 형태로 이 2p의 전자배치를 보시면 거기에서 힌트를 얻으실 수 있어요. 2p3는 전자가 하나, 둘, 셋 이렇게 홀전자가 3개인 그런 전자배치예요. 그런데 이 2p4의 경우에는 좀 얘기가 다릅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다시 여기 들어가요. 즉 다른 말로 얘기하면 전자가 홀전자가 아닌 짝지어진 전자가 생기는 곳이 있고 여기에 전자간 반발력이 증가하게 됩니다. 이렇게 전자간 반발력이 증가하게 되면 그만큼 불안정하다는 뜻이고요. 즉 불안정한 전자배치에서 전자를 떼어내는 것과 안정한 전자배치에서 전자를 떼어내는 것 중에 누가 더 쉬우냐면 불안정한 전자배치에서 전자를 떼어내는 게 쉬워요. 즉 안정한 전자배치에서 전자를 떼어내는 게 더 어렵다는 뜻이죠. 이해가셨나요? 그러니까 결국에 안정한 전자배치에서 전자를 떼어내는 15족의 이온화 에너지가 16족의 불안정한 에너지 상태보다 훨씬 더 에너지가 많이 들어간다는 뜻이에요. 이해가셨나요? 이 두 가지 이온화 에너지 경향에서 두 가지 예외 규정이 있고 이 두 가지 예외 규정을 정확하게 습득하시고 인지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그 다음 이제 기타 주기적 성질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막 마지막을 향해서 가니까 조금만 더 힘내요. 아시겠죠? 네, 가봅니다. 이제 저희가 배울 건 순차적 이온화 에너지예요. 자, 이게 어떤 얘기냐면 예를 들어 알루미늄이라는 원소가 있다. 이 알루미늄이라는 원소는 원자번호 13번이고요. 전자배치가 어떻게 되냐면 1s에 2개, 2s에 2개, 2p에 6개, 3s에 2개, 3p에 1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즉 얘는 전자를 최외곽에 몇 개를 갖고 있냐면 2개와 하나, 즉 3개를 가지고 있는 경우죠. 이 3개의 원자가 전자를 가지게 되고 이 원자가 전자가 3개인 경우를 우리가 뭐라면 13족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면 이 3개인 경우에는 어떤 경우냐? 5개의 전자를 얻어서 음이온이 되는 것보다 세 개의 전자를 다 잃고 양이온이 되는 게 더 쉬운, 아직까지는 더 쉬운 그런 원소입니다. 따라서 얘는 전자를 이온화 에너지를 받아서 몇 개를 내놓을 수가 있냐면 세 개를 내놓을 수가 있겠죠. 세 개의 전자를 내놔요. 그러면 얘가 몇 플러스가 되냐면 3 플러스가 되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전자를 한꺼번에 세 개를 띄는 게 아니라는 거죠. 순차적으로 첫 번째 하나 띄고 두 번째 띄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또 띄게 돼 있다 이거죠. 자, 그거를 순차적 이온화 에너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단계를 써보면, 자, 알루미늄은 첫 번째 이온화 에너지를 받아서 이걸 1차 이온화 에너지라고 해요. 이걸 받아서 Al 플러스 그리고 전자 하나 이렇게 내놓게 되고요. 두 번째, 이 Al 플러스는 다시 E2라고 쓰죠. E2. 두 번째 이온화 에너지를 받아서 Al2 플러스가 되면서 전자를 두 개 내어놓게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Al2 플러스는 또다시 E3를 받아서 어떻게 한다고요? E3를 받아서 Al3 플러스가 되면서 전자를 세 번째 걸 내놓게 됩니다. 되셨나요? 자, 따라서 첫 번째 거를 제1 이온화 에너지, E1을 제1 이온화 에너지. 두 번째 E2를 뭐라고 할 거냐면 제2 이온화 에너지. 이렇게 E3를 제3 이온화 에너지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되셨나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러면 이 세 단계를 다 더해보자 이거. 다 더해보자. 다 더하면 어떻게 될 거냐. 이 화살표를 화학에서 등호라고 봤을 때 등호 좌우에 있는 애들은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죠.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죠. 되셨나요? 네. 그러면 어떻게 될 거냐면 알루미늄은 E1 플러스 E2 플러스 E3를 다 받아서 어떻게 될 거냐? Al3 플러스가 되면서 전자 몇 개죠? 하나, 둘, 셋. 전자 세 개를 내놓게 됩니다. 이렇게 되죠. 되셨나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E라고만 써놨는데 이온화 에너지를 E라고만 써놨는데 저 E는 E1 플러스 E2 플러스 E3 이 세 개의 합인 거죠. 즉, 좀 쉽게 생각하시면 제가 맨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전자를 하나 떼고 두 번째 떼고 또 세 번째 떼는 이 과정을 다 합쳐서 우리가 뭐라고 해야 되면 알루미늄이 알루미늄 3가 양이온이 됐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따라서 E1도 들어가고 E2도 들어가고 E3도 들어가는 거죠. 이해 가셨나요? 네. 되셨죠? 이걸 이제 우리가 순차적 이온화 에너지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순차적 이온화 에너지는 어떤 크기 비교를 할 수 있느냐? E1보다는 E2가 더 커요.
아까 보셨다시피 왜 그러니까 2족에서 13족 갈 때 이게 에너지가 작았죠. 어찌됐건 간에 얘는 처음에 전자를 떼어내기에는 좀 어렵습니다. 근데 두 번째부터는 그거보단 조금 더 용이하다. 세 번째는 더 큰 에너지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이건 왜 그러냐면 이쪽으로 갈 때 유효 핵전하가 감소해서 그래요. 그래서 유효 핵전하가 증가해서 그래요. 유효 핵전하가 증가하기 때문에 E1보다 E2가 크고 E2보다 E3가 큽니다. 즉 최외곽 전자배치 때문이에요. 최외곽에 있는 이 세 개의 전자가 이 전자 하나가 없어질 때마다 전자 간 반발력이 줄어들죠. 즉 가려막기 효과가 줄어들어요. 가려막기 효과가 줄어들면 그만큼 유효핵전하는 증가하는 거죠. 그것 때문입니다. 그것 때문. 그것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것 때문에 이 유효핵 전하의 증가 때문에 E1, E2, E3로 갈수록 크다. 그 다음에가 이제 중요한데요. 그럼 네 번째 걸 뛸 때는 어떻게 되느냐? 선생님 네 번째 것도 뛸 수 있나요? 네, 뛸 수 있어요. 네 번째 걸 뛸 때는 어떻게 될 거냐? 아주 많이 증가합니다. 이게 이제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를 뛸 때는 어찌됐건 E4보다는 다섯 번째가 크고요. 이런 식으로 갑니다. 이해가셨나요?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공부하실 내용은 이 세 번째 걸 띄고 나서 네 번째 걸 뛸 때 왜 그러느냐예요. 자, 알루미늄의 전자배치를 다시 한 번만 13번을 써보면 어떻게 될 거냐면 1s에 2개, 2s에 2개, 2p에 6개, 3s에 2개, 3p에 1개예요. 그러면 만약에 E3까지 떼었다고 하면 하나, 둘, 셋. 요걸 다 떼버린 거죠. 그쵸? 다 떼버린 거예요. 되셨나요? 그러면 이제부터는 어떻게 될 거냐면 이 안쪽 전자 껍질에 있는 2p6에서 전자를 떼야 돼요. 되셨나요? 이렇게 안쪽 전자 껍질에서 전자를 떼게 되면 그만큼 바깥쪽 전자 껍질에 있는 전자를 뗄 때보다 아주 많이 어려워집니다. 아시겠죠? 전자를 떼기 어렵다가 뭐라고 그랬죠? 아까 이온화 에너지 배울 때 전자를 떼기 어렵다. 돌려보셔도 돼요. 막 돌려보셔도 되죠? 자, 전자를 떼기 어렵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이온화 에너지가 크다는 겁니다. 따라서 안쪽 전자 껍질로 갈 때는 전자 껍질 수가 감소하는 거죠. 즉, 전자 껍질 수의 감소로 유효핵 전하가 급격하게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전자를 떼어내기 어렵다는 뜻이겠죠. 이해하셨나요?
네. 자, 그래서 바깥쪽에 있는 애를 떼는 것보단 요 안쪽에 있는 애를 전자를 뗄 때 어려워진다는 뜻이에요. 이해가셨나요? 네. 그걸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배우셔야 될 내용이에요. 그리고 이제 기타 세세한 주기성을 좀 배우는 학교가 있습니다. 이온화 에너지까지만 배우는 게 아니라 이제 8차의 잔재죠. 그런 게 남아있을 경우, 그럴 경우에는 수업 시간에 저희는 어디까지 더 배웠습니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제가 추가로 또 그거에 대한 아주 빠르고 스마트하게 강력하게 해결해 버리도록 할 테니까 그거는 걱정하시지 말고 일단 교재에 나와 있는 대로 이온화 에너지까지만 우리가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렇게 동영상 강의로 만나게 돼서 참 슬프긴 한데요. 어찌됐건 이 동영상 강의로 저희가 교재 끝까지 숙제를 해오실 수 있겠고요. 그 다음 주에, 그러니까 약 2주 만에 만나는 거죠. 그 다음 주에 만날 때 우리 행복하게 만날 수 있도록 숙제를 꼭 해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끝까지 숙제해 오시는 걸 제가 또다시 강조드리면서 오늘 여기까지 수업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